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자, 증시가, 자, 우리나라 증시 지금 계속해서 떡상을 하고 있죠. 자, 여기 보이시는 자, 이 그림과 마찬가지로 자, 계속해서 우리나라 증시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자, 우리나라 코스피 5천을 선언을 하고 지금 거기에 맞춰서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대로 시나리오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앞으로 추가적으로 40% 이상 증시가 떡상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물론 많이 올라온 상태지만 지금 이 순간도 저가를 공략을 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자, 지금까지 이 증시의 떡상에 탑승 못해가지고 발만 동동 구르고 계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도 자, 똑같이 자, 이렇게 올려갈 수 있습니다. 자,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40%의 추가적인 상승 여력, 개별 종목상으로는 최소 3배 이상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잘 잡아가셔도 100%가량의 추가적인 상승을 자, 우리가 기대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저만 잘 따라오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좋아요 따보기랑 자, 구독 한 번씩 자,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3빌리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금일 기준 플러스 12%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있죠. 자, 이 구간을 보시면 오늘자 신고점을 만들어주면서 자, 윗꼬리를 길게 만든 상태지만 자, 하단을 보시면은 매수세가 추가적으로 유입이 된 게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자, 이런 고점 갱신 충분히 가능할 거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구간에서 이제 추격 매수할 필요 전혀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피보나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하단 가격 8,300원 이하, 자, 우리가 챙겨가야 될 매수가다라는 거 자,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챙겨야 될 목표가 말씀을 드려보면 자, 목표가는 상단에 자, 10,300원까지 자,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자, 매수가 목표가 딱 요 정도, 딱 요것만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 강조를 좀 해드리고요. 자, 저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연구하고 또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3빌리언처럼 상승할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는 당연한 거고, 자, 다른 영상들로 보시면 알겠지만 자, 매수가와 매도가도 항상 적중을 시켜가고 있습니다. 자, 저랑 함께 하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 크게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저 믿고 시청해 주셔도 된다는 얘기죠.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 자, 이 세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 여러분들께 자, 말씀드릴 조건 검색식 자, 이 내용을 자, 지금부터 좀 시작을 할 건데요. 자, 오늘 준비한 검색식은 자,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입니다. 자, 총 이렇게 7가지 항목으로 제가 내용 구성을 했습니다. 자, 각각의 항목에 대해서 자, 옆에를 보시면은 어느 구간에서 자, 이 부분 세팅 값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지 제가 이거를 자, 각각 이렇게 표기를 해놨으니까 자, 이 내용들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자, 말씀드리겠고요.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거래대금 같은 경우는 자, 단기간에 세력이 돌파하는 거를 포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50억을 자, 기준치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거래량이 오늘만 발생하는 거면 안 되겠죠.
자, 이 당일 발생한 거래량 자체가 최근 5일 평균 거래량의 300%, 자, 3배 이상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자, 이렇게 세팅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돈의 흐름으로 자, 이렇게 체크를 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자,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지표도 활용을 해봐야겠죠. 자, 종가 기준 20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와 있는 거. 자, 일단 중기적 관점에서 자, 투심이 살아있는 종목만 자, 가져가겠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자, 20일 이동평균선 위에는 존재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자, 5일선 아래로 빠져가지고 단기 투심이 무너진 경우도 있겠죠. 자, 이런 거는 배제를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챙겨가고자 하는 거는 자, 말 그대로 모멘텀 돌파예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더 강하게 생긴 자, 그런 종목을 찾는 거기 때문에 자, 5일선보다 자, 20일선이 더 아래에 있어야 된다. 자, 이 두 가지는 뭐죠? 많은 분들이 거래를 할 때 신경을 쓰고 있는 이동평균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1번, 2번은 거래량, 자, 3번, 4번은 이동평균 투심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는 직접적으로 가격에 대한 얘기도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추가적으로 새로운 모멘텀을 얻어간다는 얘기는 자, 일정 기간 내 박스권을 위로 돌파를 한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찾아야 됩니까? 신고가를 자, 만들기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종목을 우리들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당일 고가가 최근 20일, 자, 20봉이죠. 20봉. 최근 20일 최고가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말 그대로 신고가를 오늘 날짜로 다시 한 번 더 뚫어준 자, 그런 종목들 중에서 자, 1, 2, 3, 4번을 자, 만족시키는 종목을 찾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매수를 하려고 하는데 자, 상한가를 가고 자, 폭주하고 있는 거는 가급적이면 거래하지 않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등락률은 2에서 24%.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통상적으로 20% 이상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자, 고점에 대한 부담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24로 하셔도 좋고 자, 2에서 20% 정도까지로 이렇게 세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결국에 이거의 의미는 자, 이렇게 상한가와 폭주하는 종목을 빼는 것도 있지만 자, 마이너스로 빠진 종목은 거들떠도 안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결국에 종목이 살아서 계속해서 날아가기 위해서는 자, 플러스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전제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 구간도 체크를 해야 됩니다. 너무 비싸거나 너무 싼 종목, 자, 이런 거는 거래를 할 필요가 전혀 없. 자, 아무리 여러분들 누군가가 이제 상승할 만한 종목이라고 얘기를 해도 자, 500원짜리 동전주 그리고 1000원짜리 지폐주 거래하고 싶나요? 자, 잘못 물렸다가는 자, 이런 종목 어떻게 됩니까? 상폐로 가죠. 가격이 너무 낮은 거에는 낮은 이유가 있다. 자, 그래서 저는 5,000원부터 자, 이렇게 설정을 할 겁니다. 자, 통상적으로 5,000원이라고 하면은 자, 1,000원짜리 지폐 주식이 1만 원으로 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5만 원까지 보는 이유는 자, 중저가의 주식이 10만 원으로 올라가는 과정 속에 있는 종목이다. 자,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많이 열려있는 가격 범주가 이거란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총 7가지 자, 이 관점에서 자, 이 모멘텀 돌파 세력 포착 검색식을 여러분들께 설정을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는 화면이 조건 검색 자, 이 화면을 세팅을 한 겁니다. 자, 여기 보이는 A, B, C, D, E 자, 여러 가지가 보이죠. 자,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똑같이 가져가시면 돼요. 자, 아래 보시면은 자, F, G, H까지 해서 있죠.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똑같이 세팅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항목들 어디서 챙겨가냐? 자, 여기 내용이 엄청 많죠. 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거래량, 거래대금, 거래대금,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카테고리 가서 찾아야 되는지 제가 이렇게 하나씩 체크를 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요것만 보고 어떻게 하면 된다? 이거를 요 왼쪽에 보이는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검색어로 입력을 해가지고 똑같이 설정하시면 돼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성과 검증한 거를 좀 보시면은 자, 랜덤으로 클릭을 해줄 겁니다. 자, 일단 하나를 보시면은 자, 이런 식의 흐름이 자 확인이 되고 있죠. 지금 2주간의 흐름을 자 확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단기적으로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받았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종목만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다. 자, 심지어 이런 구간 시장보다 자 양전환 수익을 자 얻어가고 있어요. 자, 다른 경우도 보시면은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급등 수익 나와주고 있죠. 자, 지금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시장 수익보다 계속해서 우상향 해주는 자 넘어주는 자 그런 상승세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바꿔주는 겁니다. 바꿔주면서 보시면은 수익이 나요. 실제로 이렇게 나요. 자, 제가 말씀드린 자, 이 검색식 하나만 여러분들이 잘 설정해 가시면은 분명히 돈이 될 거다. 자, 다른 영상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제가 검색식 여러 개 자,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6859-6237로 자, 설정 잘 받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감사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꼭 감사라고만 안 보내셔도 됩니다. 자, 검색식 설정하는데 자, 어려움이 있다. 자, 이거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 어떻게 설정해야 될까? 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자, 이 번호로 자, 도와달라고 문자 내용 남겨주시면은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빠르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자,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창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창이 나올 텐데 자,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에서 자, 이 검색식 받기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이 검색식 설정하는 거 바로 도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자, 6859-6237로 자, 감사라고 꼭 남겨주시고요. 자, 이 검색식 내용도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서 대박 수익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LG, 자, 이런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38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010-6859-6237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바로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하루 주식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두 종목씩 아침 9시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자, 수급 확인이 완료된 자, 단기 거래가 가능한 내용으로만 여러분들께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50만원씩 자, 두 종목씩만 참여를 하셔도 자, 하루에 10만원씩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달이면 여러분들 무려 200만원 이상이 됩니다. 자, 200만원 이상 적은 수익이 아니죠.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갈 수 있는 금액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저랑 딱 두 달 정도만 함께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계좌 분명히 플러스 이상, 본전 이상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6859-6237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하루 주식방으로 여러분들 바로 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링크가 있습니다. 자, 해당 링크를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자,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에서 자, 텔레그램 자, 입장을 자, 선택을 하셔가지고 자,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제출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자, 직접 운영하는 이 하루 주식방으로 여러분들 바로 자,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이 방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계좌 대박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